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용인 처인구에 들어가는 이천이십칠 년 가동 예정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와 삼성 반도체의 최대 수혜지로 백팔십만 명 배후 수요를 갖고 있는 곳인데요. 백삼십오만 평에 총 백이십조 투자 확정 발표로 일억 이상의 프리미엄이 가능한 호재 가능 지역에 들어가는 용인 남곡 헤센시티 장기전세임대 아파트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불황 및 경기 불황으로 내 집 마련보다는 안정적인 주거환경을 찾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용인 남곡 헤센시티 장기전세임대 아파트는 주택보증공사에서 전세금에 대한 보증을 해주고 안심전세대출로 인해 전세가의 팔십 퍼센트 이상 저리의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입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금리로 주택보증공사에서 보증을 해주는 안전한 아파트로 회원 모집을 시작한 지 일주일도 안 된 현 시점에 계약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 차 회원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비 보상, 선착순 백오십 명에 대해서 시스템 에어컨 칠백만 원 상당을 증정해 드린다고 합니다. 십 년 동안 전세가로 거주하시다가 사업 승인 시 확정되는 확정 분양가로 십 년 후 분양 전환을 받을 수 있는데요. 현재 전세가 평당 최저 팔백만 원대로 거주 가능하며 계약 시 이십오 평형은 이천오백만 원, 삼십사 평형은 삼천사백만 원만 준비하면 들어가는 비용이 없습니다. 삼 차 계약금 삼천만 원에 대해서는 단체로 무이자 대출을 진행하기 때문에 추가로 들어가는 돈이 없다고 합니다. 또한 대출 진행을 하지 않고 잔압을 하는 경우에는 이자만큼을 잔금에서 할인해주는 혜택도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투자자분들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초기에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고 실입주를 하지 않더라도 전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계약과 동시에 억대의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투자를 하는 분들이나 실거주를 하는 분들도 세금에 대한 부담으로 주택을 구입하기가 매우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용인 남곡 헤센시티는 입주 후 십 년 동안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세가 없으며 전매를 하더라도 부동산을 양도하는 게 아니라 거주권, 전매권, 전월세 권리를 양도하는 거라서 별도의 세금 없이 수익이 가능합니다. 특히 실입주를 하지 않더라도 재임대를 통하여 십 년 동안 안정적인 월세 수익도 가능하다는 게 큰 메리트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재지는 용인시 양지면 남곡리 사백사십팔 다시 삼 번지 일 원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 총 사백구십팔 세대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토지 면적 육천칠백십칠 평으로 용적률 이백이십구 퍼센트로 지어지게 됩니다. 이천팔 년 용인시 주관 지구단위 계획 수립된 택지지구로서 민간임대 촉진법에 의한 토지권원 확보 팔십 퍼센트 이상, 사업지 확보 시 사업 승인 및 이십 퍼센트 토지 수용 가능하게 되어 있으며 용인 남곡 헤센시티가 들어가는 현 토지는 토지 매매계약 구십일 퍼센트에 포함 백 퍼센트 토지 확보를 한 현장입니다. 가입 자격으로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면 누구나 가능하고 법인이나 외국인도 가능하다고 하니 누구나 가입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업지 내비 기준 십일 킬로미터, 삼성반도체 클러스터 등의 최대 수혜지로서 임차인 및 배후 수요가 넘쳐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교육환경도 좋은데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건립 예정이며 인근의 초등학교, 중학교도 인접해 있고 광역교통 또한 편리하여 제이 경부고속도로가 이천이십사 년에 완공 예정이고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티엑스 용인역이 예정되어 있으며 양지아이씨까지의 거리는 이 킬로미터 내에 인접하고 있어 교통환경 또한 아주 좋습니다. 현재 홍보관은 수지구 동천역 근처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십오 평형과 삼십사 평형 유니트가 되어 있으니 오셔서 직접 보시고 결정해보세요. 홍보관 영상 관람해보시길 바랍니다. 홍보관 방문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한다고 하니 대표번호로 꼭 전화주시면 예약자에 한해 사은품도 드린다고 합니다. 담당자 최고팀장을 지명하시면 방문 사은품 황금열쇠 이벤트도 있으니 방문하시기 전 꼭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